결론을 내렸어. 우리는 쓰레기다. 맨날 어쩜 이렇게 사람을 쓰레기를 만들까?
쓰레기. 쓰레기. 나랑 지구랑 만나서 이렇게 된 거야. 내가 지구에서 없어져야 되나?
인간은 다 쓰레기야!
어, 대박! 얘네는 분리배출이 되는데 우리는 분리배출도 안 돼.
You garbage!
쓰레기를 보는 눈빛이라고.
안녕하세요, 에디터 M.
에디터 H입니다.
요즘 다들 배달에 엄청 쓰지 않아요? 이게 밖에서 밥 먹기 좀 그렇잖아. 그쵸?
아, 요새 우리나라 진짜 배달앱에서 배달 안 되는 거 하나도 없잖아. 난 저번 주에는 화덕 피자를 먹었고, 그리고 굉장히 놀라운 건 치즈 안주랑 와인도 배달이 됩니다.
와.
그리고 맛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사무실 입구에 있는 이 분리수거함을 봤거든? 원래 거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비우는데 수요일밖에 안 되는데 플라스틱이 진짜 이만큼 가득 찬 거야. 봐봐, 오늘이 아직 목요일이거든? 다 찬 거 봐. 뭐야? 이거 봐. 이게 진짜 우린 쓰레기야. 맨날 어쩜 이렇게 사람을 쓰레기를 만들까? 아니, 우리 직원이 다섯 명밖에 안 되는데 이 작은 사무실에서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지. 밥 먹고 쓰레기만 만들고 있다.
결론을 내렸어. 우리는 쓰레기다.
대표 혹시 쓰레기세요?
왜요?
본인이 그렇게 말하셨잖아요.
왜 사람 보고 쓰레기라 그래요? 쓰레기!
You garbage!
쓰레기를 보는 눈빛이라고.
우리 사무실에서는 유니피디가 이런 문제에 제일 관심이 많잖아. 빨대도 절대 안 쓰고 일회용기도 되도록 안 쓰려고 노력하고. 근데 유니피디가 유튜브에서 관련 영상을 보여줬거든? 허, 진짜 심각하더라.
올해 상반기에 하루에 평균 팔백사십팔 톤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나왔대요.
팔백사십팔 톤?
미쳤죠? 가늠도 안 된다. 미리 말을 해둬야 될 게 오늘 영상은 코카콜라랑 같이 만드는 영상인데요. 코카콜라가 이번에 요기요랑 테라사이클이랑 더블유더블유에프 세계 자연기금이랑 같이 원더풀 캠페인이라는 걸 하거든요. 이게 한 번 더 사용되는 플라스틱 원더풀.
이 캠페인은 참여자들이 플라스틱을 올바르게 분리수거해서 보내면 그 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굿즈로 돌려주는 이 참여형 캠페인이거든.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러분 너무 교육방송 같지? 코크플레이 앱이나 요기요 앱에서 신청을 할 수 있는데 들어가면 바로 배너가 보여요. 여기 보이시죠? 배너?
한 번 더 사용되는 플라스틱 원더풀 캠페인 참여하기.
자, 신청을 하면 신청도 쉬워요. 그 다음에 요렇게 테라사이클의 제로 웨이스트 박스를 보내주거든요. 얘예요.
이제 그걸 잘 조립해서 페트병이랑 플라스틱 배달음식 용기 같은 걸 가득 모으면 되는 거지. 쉽죠?
나는 사실 코카콜라에서 플라스틱 재활용에 대한 캠페인을 한다고 해서 처음엔 되게 의외라고 생각했어. 솔직히 말해서 일회용 페트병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 중 하나잖아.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이런 브랜드에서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야 진짜 변화가 있겠다 싶더라고.
근데 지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조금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나부터 사실 지금 이렇게 플라스틱을 엄청 쓰면서 살고 있는데 어, 나 같은 게 감히 재활용 캠페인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할 자격이 있나? 어, 오늘 점심시간에도 배달시켜 먹어가지고 플라스틱을 이 산더미처럼 이 박스에 넣었는데.
근데 이게 취지가 그거래요. 일반 소비자가 올바른 방법으로 플라스틱 재활용을 해보고 굿즈나 다른 유용한 물건이 돼서 돌아오는 걸 체험해보는 거죠.
아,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잘 모르는 사람도 참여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 동안 직원들이랑 같이 열심히 플라스틱을 분리수거 해봤어요. 솔직히 나는 자취한 지 반년이 넘었기 때문에 내가 분리수거를 직접 하잖아. 김석준이나 경아미보다 내가 훨씬 더 전문가야. 유니피디, 나, 김석준, 하경아.
아니, 다 같이 잘 배우자는 캠페인인데
아, 여러분! 경쟁은 중요합니다.
참 열두 시 반이네.
지금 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뭐 드실래요?
어...
냉면 어때요? 평냉.
아, 뭐 추운데 무슨 냉면이야. 안 돼.
따뜻한데요, 지금.
야, 오늘 지금 영하 영상 육 도.
냉면? 있어? 냉면 하는 데가?
예, 있어요.
제육.
요기요에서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육도잖아.
요기요 익스프레스에 색다른 면이라고 있는데,
어. 아, 익스프레스라는 게 있어?
네.
빨리 오는 거 좋지.
냉면 먹고 싶다.
이 물냉면.
아, 왜 이래 자꾸 사이코야. 자, 빨리 주문해주세요. 저 일할게요. 아, 빨리 배달 왔으면 좋겠다. 아, 이게 다 이렇게 비닐에 오는구나. 이거 공유 누구 거야?
아, 너무 좋다.
혜민아, 냉면 싫다며. 싫다고 했잖아. 이번에 되게 많이 배웠어. 아니, 나는 플라스틱은 물론 많이 나오면 당연히 나쁘겠지만 분리수거를 하면 어쨌든 재활용이 되니까 내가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지금 내가 원래 하는 게 제대로 하는 게 아니었다라고 하니까, 이거는 그럼 이대로 버리면 돼?
아니, 한번 헹구셔야 돼요.
어, 별로 그렇게 더럽지 않은데?
안 돼요. 음식물은 다 헹궈야 돼요.
헹구래잖아. 몇 번 말하게 하는 거야?
에디터 B!
네.
탱글이잖아. 이런 이런.
대표님, 탱글하고
자, 그러면은 웃기고 있네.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어디가 웃기죠?
<laughs> 아니 아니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laughs> 줄 한번 해보자.
제일 음식 많이 남긴 사람이 헹궈오자. 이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이게 다 지구를 아프게 하는 일이야. 다 먹어. 여기다 넣으라고.
정해졌죠, 그러면.
이거 내가, 내가 씻어올게. 이런 것도 씻어와야겠다.
나무젓가락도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거죠.
네, 그런 거는 플라스틱이랑 같이 버리시면 안 되고 따로 일반 쓰레기로 모아서 버려주세요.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
검사할게요.
근데 이것도 물기도 말려야 돼?
네. 이거 한번 말려서 넣는 게 좋아요.
아, 그래?
이대로 버리면 안 돼? 깨끗한 물인데? 빨래야 뭐야. 이번에 유니 피디한테 굉장히 혹독하게 배우면서 많이 바뀌었습니다. 다섯 명이 밥을 먹고 나니까 튼튼한 용기 다섯 개가 쓰레기가 된 거잖아. 우리는 진짜 쓰레기 만드는 기계다. 얘네는 분리배출이 되는데 우리는 분리배출도 안 돼. 어저께 널어두고 퇴근한 플라스틱 쓰레기가 뽀송뽀송 잘 말라서 이 상태로 분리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피를 줄여서 버리는 게 좋겠죠?
네.
나는 원래 하나를 가르쳐주면 둘을 배우는 스타일이야.
밥 주세요!
태어나지 말았어야 됐어요, 진짜. 콜라 드실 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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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요, 저요.
네.
그러면 컵 여기다 놓을게.
네.
아, 혜민이가 얼음컵 해온 거야?
응.
올.
짱이다!
콜라는 얼음이 컵이지.
아, 대표님이
그게 뭔
얼음이 컵이.
콜라, 콜라 얼음컵에 먹으면 맛있어.
여기요.
음! 어, 내가 시킨 크림 파스타 너무 맛있겠다.
어? 크림 파스타 시켰는데?
어? 어? 아, 잠깐만. 알리오올리오 시키셨잖아요.
아, 맞다, 맞다.
<laughs> 잘
잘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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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저께 윤인 씨가 알려준 대로 깔끔하게 해서 버리면 사실 일주일 쌓아놔도 쓰레기에서 냄새가 안 나니까. 근데 니네 집에서도 배달음식 많이 먹어?
집에서는 잘 안 먹어요, 저는. 저도 잘 안 먹어요.
안 시키려고 해요.
요즘엔 잘 안 먹어요.
수거해 가거나 뭐 그런 다시 보관하 가져가는 거 아니면 잘 안 시키려고 하죠. 왜냐면 쓰레기를 진짜 이만큼 버려야 돼. 이거 다 떼야 돼, 비닐.
아예 알죠. 저 이게 항상 이렇게 들고 다녀요.
아, 주머니에 있어?
예.
어, 오.
현대인의 필수품이죠. 이게 쫙 해가지고.
오. 오늘 설거지 할 사람 권피디 나랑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이겼습니다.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플라스틱에 이렇게 기름때 묻은 건 잘 안 지워지는데 이게 오염이 다 안 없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거는 일반 쓰레기로 그냥 버리, 버리셔야 돼요.
음식물이 안 지워지는 건?
네.
그럼 이거는 한번 헹궈보고 안 되면 일반 쓰레기로 버릴게요.
재활용이 안 돼요.
어, 떼고 왔어?
네, 아주 깨끗하게.
봐봐. 오. 그럼 이제 뭘 해야겠어?
이제는 이거 압축을 해야죠.
그렇지.
밟아야죠.
아, 코로 해야지. 무슨 소리야.
코로요? 한번 보여주세요.
오. 내가 이게 이거 이렇게 해서
오.
제가
어디, 어, 돌아왔어.
네, 돌아왔어요.
내가 다 각도 계산해서 이쪽으로 다 굴린 거야.
대단하네요.
누구라고 생각하고 밟았죠?
김석준이죠. 자, 김석준 에디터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밟아보세요.
아, 싫어하는 사람 옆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하면서 밟겠습니다.
이혜미!
이렇게 버리면 되는 거죠?
네.
네.
나 어저께부터 계속 설거지만 하는 것 같지 않아?
오셨어요?
검사마트로 왔어요.
네.
근데 아까 막 고추기름 같은 거 있었던 거는 솔직히 잘 안 지워져가지고 이건 일반 쓰레기로 버려도 될까?
아이고.
이거
네, 그건 일반 쓰레기 버려야 될 것 같아요.
기름기가 너무 많은 음식은 닦기가 힘들 것 같아. 요것도 뽀송뽀송하게 말려가지고 재활용하도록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이요!
어, 무거워.
어, 갑자기 왜
이제 이 박스 접을 건데 이게 원더풀 캠페인을 신청하면 보내주는 제로 웨이스트 박스거든? 여기다 이제 플라스틱을 모으면 돼. 접는 순서가 여기 친절하게 써있거든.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있지. 자, 퀴즈?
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 번부터 접죠.
아, 그렇죠.
네.
이제 접어보세요. 칼주름 내봤지?
아, 방해되는데요?
음, 그렇지.
너무, 아니, 자세가 안 나오네.
아, 이걸 왜 못해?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있잖아.
아, 아.
그 힘을 한꺼번에 팍 줘야 돼. 이렇게 해서
우와!
오.
이렇게 아주 쉽게
우와.
아.
여기 들어가면 돼.
어, 제가 제로 웨이스트 박스에 들어가서 재활용이 되는 건가요?
그렇지. 어, 넌 쓰레기니까.
아, 이거.
인간은 다 쓰레기야!
끌어내겠습니다.
아니, 이게 여기 안에 들어가라고.
죄송합니다.
들어가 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나 참. 야, 쓰레기! 너 거기 들어가!
이게 방송에 쓸 수 있을까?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모은 플라스틱 쓰레기를 넣으시면 됩니다.
어, 내가 쓰레기 가져왔어. 아! 아! 어, 여기 아주 대형 폐기물이 있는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들어가. 어, 들어가! 여러분, 쓰레기를 지구에서 사라지게 만듭시다. 어, 진짜 앞이야!
처음에 조립을 딱 했는데 박스가 이게 생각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어, 이거를 우리가 다 채울 수 있나 싶었는데 며칠 해보니까
짜잔!
이게 지금 몇 번 먹은 거죠, 밥을?
이거 한 두 번, 세 번 정도 먹으면.
한 번? 두 번!
와, 진짜 심각하다. 두 번 먹었는데 이 정도야? 인간은 다 쓰레기야! 이 제로 웨이스트 박스를 다 채우면 여기 큐알코드가 있거든요. 폰으로 이걸 스캔하면 택배 수거 신청을 바로 할 수 있어요.
이거를 회수를 해갈 때마다 리워드로 굿즈를 주거든요. 짠! 귀엽지?
귀여워.
어, 요거는 음료 라벨을 제거할 때 쓰는 콕다라는 <laughs> 굿즈거든요. 완전 귀엽지? 꼭 이렇게 보면 냉장고처럼 귀엽게 생겨서 소장하는 맛도 있고, 뒷면을 보시면 여러분 유사시에 언제든 병을 딸 수 있도록 병따개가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칼날 부분이 나오거든요. 요걸로 페트에 붙어있는 비닐을 이렇게 뜯어내는 거야. 싹 긁어서 뜯어내고, 아니 가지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사이즈랑 디자인이니까 편하더라고.
이게 이 회 회수하면 주는 선물인데 코카콜라 캠핑 박스거든? 짱! 너무 예쁘죠? 진짜 탐나지 않아요? 난 이게 제일 탐나더라. 접었다가 펼 수 있어서 더 실용적이라 안에 물건을 담아둘 수도 있고 안 쓸 때는 접어둘 수도 있어요.
그쪽 옆, 옆쪽 면이 예뻐. 손잡이 있는 데가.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코카콜라가 있어요.
의자로 써도 되려나?
발받침대!
어, 그렇지. 내가 지금 발받침대 써볼게.
되게 건방진데? 대표 거기 앉아보세요 한번.
여기 여기 앉으라고? 뭔지 알지? 불멍이야. 알죠? 캠핑의 꽃은 고구마 가져와.
밤을 굽고 있어.
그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래요.
아, 진짜?
아,
그런 느낌이지. 이렇게 우쭈쭈 하면서 선물 주는 느낌 있잖아. 어이구, 잘했다.
음, 나는 그런 거 좋아. 칭찬받는 느낌.
또 H 별로 한 게 없는데 이상하다.
내가 뭘 한 게 없어. 어저께도 내가 설거지하고 그저께도 내가 설거지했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원더풀 캠페인 참여해봤잖아요. 소감이 어떠세요?
저는 평소에 친환경, 분리수거 이런 거 좀 잘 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막상 제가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이거는 좀 공부를 하면서 내가 좀 진지하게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배우고 되게 뿌듯한 시간이었어요.
사실 나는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편하니까, 그리고 나 바쁘고 설거지하기도 귀찮고 그러니까 플라스틱을 진짜 많이 썼던 것 같거든? 그래도 뭐 분리수거 하니까 괜찮다, 뭐 나는 할 거 다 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근데 그마저도 내가 잘 몰라가지고 제대로 못했고.
이 캠페인 구성을 되게 재밌게 잘한 것 같아. 이게 한 번 더 의식하게 되잖아. 나도 요즘 뭐 텀블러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신경 쓰고 있었는데 올바른 재활용 방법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몰랐던 것 같아.
여러분, 역시 사람은 배워야 돼요. 항상 배움의 자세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아니, 유니피디야말로 나와서 소감을 말해봐. 이번 캠페인에 가장 열심히 참여한 사람 중 하나잖아요. 거의 우리 조교였어요. 장난 아니야.
나, 나, 나. 어, 빡자로 치지 마. <laughs>
아니, 정방인데 뭔 소리야?
내가 찍어줄게.
저는 평소에 엄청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회용품이나 빨대 같은 걸 안 쓴다든지 이런 걸 의식하고 지내긴 하거든요. 재활용할 때도 생각보다 되게 신경 쓸 게 많고 어려워요. 근데 사실 이거를 제가 직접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 저렇게 해 말하는 건 좀 잔소리 같고 힘들잖아요. 제가 하자고 하는 것보다 캠페인을 통해서 하니까 더 재밌고 파급력도 있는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나봉!
제가 막 하자고 하는 대로 다 해주고 그리고
되게 좋은 조교였어요.
있었네. 자, 이제 들어가서 카메라 잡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이번에 알았지만 코카콜라가 이 원더풀 캠페인만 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모든 코카콜라 음료 패키지를 재활용 가능한 걸로 교체한대요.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판매하는 모든 음료의 패키지를 백 퍼센트 수거하고 다시 쓸 수 있게 바꿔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좀 이렇게 영향력 있는 기업 차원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소비자들에게 계속 어, 우리 같이 하자, 이렇게 같이 하자 이렇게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절대 코카콜라가 말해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광고라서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로 이번에 알게 된 거예요.
해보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 딱 나 같은 분들도 이걸 참여해봤으면 좋겠다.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뭐 선물도 주고 되게 재밌거든요. 지금 약간 굉장히 깨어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지금 에디터님 되게 계몽된 것
어!
네, 우리 대표님이 깨어가고 있을 만큼 좋은 캠페인이라는 <laughs> 얘기입니다. 관심이 생긴 분들을 위해서 캠페인 참여 방법은 더보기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둘게요. 여러분, 원더풀 하세요. 좋은 취지의 캠페인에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아, 그걸 잊으면 안 되지. 유튜버로서. 재활용도 중요하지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그에 준할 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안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 석준아, 이번에 이거 캠페인 하면서 내가 너 엄청 구박하고 그랬잖아.
네. 네, 평소처럼. 아니, 저를 방해하시는 것 같아요.
아, 방해 무슨 방해예요.
제 인생의 장애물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진짜 앞이야. 어머, 다시 태어났어. 혹시 숟가락 아, 쓴 거, 쓴 거.
숟가락 여기요.
You are garbage, but I'm not. I'm recycle.
대표님, 글로벌 회사랑 협업했으니까 엔딩 멘트 한 번만 영어로 해주세요. 영어요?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I love you, but I I have to go now. Bye.
이거 삐님이 꼴찌래요.
제가, 저는, <laughs> 저는 집에 그 이거 따는 거 있잖아요.
바닥, 바닥.
이거 여기 긋는 거랑 요거 따는 것도 있어요. 항상 하고 있다고요.
우와, 진짜?
그 쓰레기도 안 만들려고 플라스틱 엄청 안 시키고 다 저는 포장 배달하고 제가 직접
오.
한 진짜 삼 등은 돼요, 저는.
그럼 이 등은 나고 여전히?
오 등이요.
아, 아니지, 석준아!
네, 삼 등은.
너 오늘만 살아?